이천십일 수학과학 경시대회가 지난주 토요일 캐나다 주요 도심 열 곳에서 동시에 열렸습니다. 사 학년에서 팔 학년, 구 학년에서 십일 학년까지 나뉘어 시행된 수학경시대회에 토론토에선 일흔세 명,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선 백삼십오 명이 참가했습니다. 이마에 손을 대거나 머리를 푹 숙인 채 공식을 떠올리는가 하면 문제와 답을 재차 확인하면서 마지막 일 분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. 문제가 꽤나 어려운 듯 고학년 반 교실에선 숨소리만 들릴 뿐 적막감마저 감돌았습니다. 긴장했던 시간이 끝나고 과학시험에 참가한 학생들은 짝꿍과 연신 의논해가며 마시멜로와 스파게티를 연결했습니다. 가장 높이 쌓은 팀이 우승입니다. 또 다른 방에선 토론토 대학 노삼열 교수가 대학 생활의 성공에 관한 이야기란 주제로 한국인 이민 가정을 위한 사회학적 분석을 강연했습니다.
특성, 우리가 알고 있는 social 평가원에서 뭐 하고 뭐 은행 가고 뭐 네트워크가 있고 뭐 그런 하는 거는 이런 거를 아는 사람들이 뛰어나는
노 교수는 한국인 이민 가정은 모국을 떠나면서 자녀에게 남겨줄 가장 귀중한 인적 자원을 빼앗았다며 사회적 자원 개발, 이른바 소셜 캐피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
제국에서 아는 제국 그런 논문입니다. 여러분들 가장 한 민족이 한 집단이 이민 와가지고 가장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functionally effective한 social network를 키워서 그 멤버들이 social capital을 일궈 나갈 수 있냐 하는 환경을 제공하느냐 못하느냐가 또 뭐 mainstream training 뭐 얘기했을 때 일시에 제거시켜버리고 왼발에다 딱 던져놓고 아이들 보고.
노 교수는 또 대학 사 년의 성패는 일 학년 첫 학기에 좌우되고 처음 석 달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조언했습니다. 한편 수학과학 경시대회 최종 결과는 오는 이십일 일 토요일 개별적으로 통보되며 전국 우수자에겐 상장과 장학금이 수여됩니다. All TV 뉴스 손희정입니다.